하트야, 이거 읽어봐.
비신강가.
어, 피시 응가, 응가. 또, 이거.
응. 비신가.
이거, 이거.
보인가. 보인가.
어, 버드 응가, 응가. 이거. 어, 짜증 응가, 응가.
뽀망가.
멍멍 응가, 응가. 또. 그리고 이제 누구지? 까꿍. 누구?
맹강가.
매운가, 응가. 예, 하트 이거 누구야?
빠레.
얘 누구야?
뭔강가.
아, 잘해. 무응가, 응가. 이게는
비빙가.
베이비 응가, 응가. 됐어?
응.
자, 이제 다른 거 해보자.
하궁땅.
다른 거? 이거 해주세요.
예.
네. 짝짝꿍. 시작. 짝짝꿍, 짝짝꿍. 짝짝꿍, 짝짝꿍. 이거는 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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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지. 이거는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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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아이, 잘해. 이거는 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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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아이고, 아이고, 잘해. 아이고, 잘해. <laughs> 이거는 둥글게, 둥글게. 둥글게, 둥글게. 옳지, 옳지. 아이, 잘해. 아이, 잘해. 아이, 잘해. <laughs> 오, 바람 소리 장난 아닌데? 이거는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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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옳지, 옳지. 어, 흔들, 흔들, 흔들. 어, 어, 어. <laughs> 아, 잘해. 자, 이거는 이제 끝. 안녕 해야지.
안녕?
안녕. 하트야, 안녕. 또, 이제 또 읽을까? 하트야, 안녕. 이거 봐봐, 안녕 해야지.